야베스의 백운 기도, 백만 이름찾기 운동, 예배소서 3장 15절, 빌립보서 4장 3절, 말씀에 의지하여 이름을 주신 아버지께 무릎 꿇고 비옵나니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야베스 바을 3회, 다니엘, 보아스루 갈레, 오녀성자 나음이, 은혜, 희망, 사랑, 믿음, 소망, 회복, 이사, 요셉, 야베스, 비, 소은 리브가, 모세, 축보라의 사드라, 면사 아베, 누고 다이, 영광, 찬양, 기쁜, 노아, 방주, 복음, 진리, 공의 배대, 승리, 미가, 요나단 평가, 레아, 스프론, 이스갈 행복, 베나민, 고넬로 열매, 히라아굴라 충성, 치유, 에바다, 바세바, 거루, 모르두게 아비가일, 반서, 아멘, 진리, 복음, 매너, 승결, 드보라, 샬로, 루디아, 실라, 디모데 네, 오베, 실몬, 나사로 형돈 믿드나 감사삭개요 유개베 히스게아론홀베데 임마누엘 스테바 리브가 섬긴 보배 충성 보서 레야 면루관행버 은총 열정 감사 열매 마라타 비갈라바 다바르 레마 갈레 바라셋 이스라엘 믿음 기도 마테 바가 누가 바울 아 토라 금식 안드레 토부 야베스 고넬로 웹시바 드보라 유나다 해바다 승리 하늘 레야 이사야 회복 영광 성령의 바람 에스터 충성 예수 소망 한나 소금 평강 아가페 유엘 요한나 호세아 등대 대필라 마스 호사나 비두기 은총 아파 비파 수금 붓별 하늘 공감 모퉁이 또 호사나 능력 예덴 복음지의 잡이 아베보스 찬양 말씀 소망 은혜 이스겔 보아 심원 사명 헌신 야고보 세례 믿음 회개 베드로 바울 마리아 수가산 여인 찬양 한나 믿음 소망 사나 야베스 에스더 모르드의 소원 주사라 주은의 화평 영광 리브가 인도자 만나 인도하신 목자 히라 김제 축복 평화 미가 이사 디에미아 구원 화목 치유 회복 성장 에스더 부흥 말씀 인도자 석계 온정 동해사매 중보자 진리 랍 주에게 믿음 행복 평, 축복 평강 오녀 등대 경건 신보 드보라 치유 에바다 세승명 모세, 노아, 만나, 구름, 햇빛 충성, 하늘, 마음, 정지, 성경, 오베, 만난 제사자, 열매, 삶은, 아비, 다다 번성, 하갈, 요나, 아소르, 전두자, 일리아겜, 암몬 요시아, 로바, 임마니엘 경배, 중보자, 전파, 승리, 성경, 천국, 마라나타, 보물, 안드레, 빌레, 신실, 세라, 베레스, 에스론, 이세, 라이마, 스테반, 드장 생력, 고멜, 디라스, 에스론, 에바, 아바나, 디글라, 게데우스 아람, 건우, 충마, 엘람 데라, 라비온 삽다, 하일라, 미스라인, 쿠스 함, 삼손, 야베셈, 모드셀라 에노, 케난, 에노스, 라백 두 말, 야한 엘리사, 다시스, 기팀 도나림, 엘람, 아스루, 에벨데라, 나홀, 하람, 우스, 마스테반, 거우루, 빌립, 안드레, 백부장, 용서, 보물. 금시, 이사, 에레미아, 알고, 청구 전파, 경배, 동반, 요시아, 아몬, 아비오, 엘리오, 아스루 구원, 라반, 보물, 영원, 순정, 아골라브루스길라 요세, 르, 이사, 베드로, 마리아, 요세, 야고. 야고보 빌립 도마 안드레 게델, 우스 에덴 보음치의 자비 생명 헌신 야고보 세레비덴 스테반 소망 희망 니코데마 마리아 루 야고 마골라 브루스게라루 바울 베드로 한나 여수 아라이 에스터 다이슬로마 에노레아 보음 진리 노아 기쁨디모데 감사 믿음 충성 보석 열매